달과의 동침. 박성희. 교교한 달밤이었어. 달이 내 방으로 들어왔어. 살며살며 발꿈치를 들고 슬픈 듯 앉아있는 내 옆으로 다가왔어. 외롭고 쓸쓸한 내 시린 가슴 어루만져 주려고 왔나 봐. 나는 눈을 감고 있었어. 난 너무 오랫동안 고독에 지쳐 있었지. 그래서 달, 너를 유혹한 거야. 커튼을 제치고 빗장을 풀어 내 젊음을 무기삼아 불러들인 거야. 달이 내 어깨를 만지고 있어. 빨리 이불을 깔고 누우래. 내가 누웠어. 달도 누웠어. 그러곤 자기를 느끼래. 어느새 달이 나를 태우고 어느 강을 건너 환상의 섬으로 인도를 하네. 아무도 없는 조용한 섬이야. 달과 나의 육체만 존재할 뿐. 세상이 고요하고 아름다워. 나 아무래도 안 되겠어. 달 뜨는 날, 네가 오는 날만 되면 이렇게 창을 열고 너만 기다리니 말이야. 아직도 널 믿고 아무도 만나지 않으니 말이야. 난 네가 좋아. 내가 벙어리여도 귀머거리여도 난 느낄 수 있어. 너도 날 좋아하지. 굳이 대답하고 대답 들을 수 있는 상대가 필요한 건 아니지. 너의 밝고 고운 표정과 아름다운 살빛, 온 세상을 환히 부드럽게 끌어들이는 너의 힘, 너의 자유, 너의 기쁨, 너를 가질 수 있어 행복해. 우리 함께 잠을 자자. 우리 함께 꿈을 꾸자. 달, 너와 나 나른한 몸을 풀고 사랑을 하자.
달빛이 내 얼굴과 몸을 적시고 가슴과 영혼을 적시네. 그러곤 이내 빛이 아닌 달의 육체로서 나를 흠뻑 취하네. 아, 몽롱해. 내가 달인지 달이 나인지 헷갈려. 달의 숨소리와 애무와 잔인한 신음소리가 슬픔처럼 짐승처럼 느껴져. 이제 온 밤을 함께한 달은 내 사랑이며 애인이며 전부인걸. 달의 향기는 재스민꽃 같고 달의 몸짓은 폭풍에 물살치는 파도 같아. 나는 아름답고 부드러운 달에게 푹 빠졌고 달은 내 처연한 몸매에 쏙 반했나 봐. 아, 너의 열기가 나를 미치게 해. 내 모든 것은 너의 것. 나는 너를 향해 타올라. 나는 두 눈을 꼭 감고 있을 테야. 나는 밤마다 너만을 기다릴 테야. 오늘도 달, 너와 함께 자고 싶어. 끌어안고 죽고 싶어. 끌어안고 살고 싶어.